전 국민한테 25만 원을 주자고 하는 게 이재명 대표 생각 아닙니까? 아주 오래된.
그렇죠. 네.
아니 뭐 민주당이 그러지 않았어요?
예.
의대 정원 증원 2,000명의 과학적인 근거를 밝히라고 했잖아요.
네.
그러면 25만 원이라고 하는 거 그 과학적인 근거가 뭐죠?
어,
왜 25만 원을 줘야 되죠?
예.
250만 원은 왜 또 안 됩니까?
네.
이게 사실은 오른쪽에 있는 돈을 꺼내가지고 왼쪽 주머니에 채우는 것밖에 안 되고 2030 세대가 결국은 그 빚을 다 갚아야 되는 거예요.
네. 네.
참 이해가 안
도 내주고 역사도 팔아넘기고 독도는 흔적을 지우고 국민은 윤석열 정부에 혹시 일본의 피가 흐르고 있는 것이 아니냐며 분개하고 있습니다.
저는 의원님께서 너무나 편파적으로 모든 평가를 하고 계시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이 됩니다. 지금 라인을 일본에다 넘겨줬다. 일본에다 넘겼습니까? 일본이 전혀 그 소유권 이전에 대해서는 관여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지 않습니까? 않겠다고 한 그런 공식적인 발언에 대해서 왜 라인을 넘겼다고 국민들한테 얘기합니까? 그게 바로 가짜뉴스고 선동 아닙니까? 사실을 사실로서 말씀을 해주셔야지 어디 우리가 라인을 일본에다가 넘겼습니까?
국민들은 아닙니다. 국민들의 상황 판단과 정반대의 판단을 하고 우리나라가 키워온.